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역농협에서 30년간 근무하면서 우리 지역 농산물이 홍수 출하로 제 가격을 받지 못하고 헐값에 거래되는 현실을 보면서 홍수 출하를 막는 길은 농축산물로 가공을 결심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보리사업 특구인 영광에서 청보리 발효 사료를 먹고 자란 한우뼈를 원료로 내 식구가 먹는다는 정성으로 3일간 고아 만든 청보리 한우 사골곰탕은 최첨단 해썹시설과 신공법으로 가공하여 잡냄새와 지방이 없으며 맛과 향이 깔끔합니다. 일상생활에 바쁜 현대인들과 옛날 사골곰탕 맛을 기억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제품에 마개를 달아 필요한 만큼 사용하시고 나머지는 냉장 보관하시도록 레토르트 멸균 실온 제품으로 만들어집니다. 기업의 이윤을 위해 품질과 타협하지 않는 신념을 지키겠습니다.